자, 이나영 씨는 한때는 잘 나가는 카피라이터였지만 어느새 경력 단절 여성의 강단이 역을 맡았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깜빡한 씨가 또 기름지 않고 직진하는 인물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어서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자, 아, 사랑스러운 미소로 강단이 역할을 또 한번 표현해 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이나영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이나영입니다. 음, 저, 제가 맡은 역할은 강단이라는 역할이고요. 어, 일단은 경력단절 여성으로서 어, 고군분투하면서 취업을 하고자 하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음.
그래서, 음, 여러분들에게 좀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너무나 궁금합니다. 네.
어, 네, 일단, 어, 로맨스는 별책 부록의 음, 일, 이 부 대본을 처음 보게 됐었는데, 어, 네, 일, 이 부 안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담겨져 있었고 굉장히 영화같이 굉장히 잘 짜여졌었어요. 그래서 보고 좀 놀랬었고 그리고 굉장히 살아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캐릭터들이 다.
음.
저의 캐릭터뿐만 아니라. 그래서, 음, 아, 이건 안 하면 안 되겠고 굉장히 욕심이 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감독님과 작가님을 만나 뵙고는 처음부터 좀 굉장히 신뢰가 갔던 것 같아요. 감독님하고 작가님한테. 그래서, 음, 그냥 어떤 고민 없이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네. 함께하고 계신 소감은 어떠신지요?
모두 다요.
네, 아니요. 우리 이나영 씨. 네, 소감을 여쭤보셔가지고.
아, 네, 그래서, 음, 드라마가 오랜만이긴 한데 그래도 역시 현장은, 어, 항상 너무 즐겁고 행복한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예전보다 그리고 환경들이 많이 좋아지고 있어서 오히려 더 영화 이상으로, 어, 한 장면 한 장면을 굉장히 감독님께서 꼼꼼히 찍어주시고, 어, 같이 다 같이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음, 굉장히 행복하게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덧붙여서 응원의 말씀은 없으셨는지 조심스럽게 또.
아, 음, 네, 열심히 하고 응원해.
아, 열심히 하라고. 네, 아유.
네, 어, 그냥 괜히 이종석 씨가 말씀을 잘해주셔서 그걸 포장이 돼서 그렇지만, 그냥 저도 굉장히 이게 해보고 싶었던 배우였고요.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할 때 이종석 씨라는 얘기를 듣고도 저도 음, 굉장히 더 재밌을 것 같았어요.
어.
제, 잘 어울릴 것 같았고 둘의 어떤 시너지가 좀 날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좀 또 다른 어떤 느낌의 좀 로맨틱 코미디를 또, 또 다른 분위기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었고요. 그리고 정작 해보니까 어, 정말 음, 오히려 제가 현장에서 배울 것들이 좀 많았어요. 좀 많았고 어, 정말 또 감도 좋은 분인 거 배운 것 같고, 그리고 현장에서도 뭐 스태프들한테나 모든 사람들한테 굉장히 다정하시고 음, 그냥 알면 알수록 굉장히 진실된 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인간적으로나 배우로서 어, 참 매력이 많은 것 같아요.
와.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